제발 이거 복구 7카 놓고 갈게요. 한번. 제발 재료 복구 7카 놓고 갈게요. 제발. 7카를 깨고 금카 깨자 오늘. 안 되는 날. 아, 금카 4방 가자. 이렇게 한다. 금카 4방, 7카 2방. 한 방에다가 3개 사면 돈 됩니다, 주분. 이거 이렇게 놓고 터지면 이거 3개 사면 돼, 주분. 돈 돼요, 돈 돼요. 걱정하지 마세요, 주분. 다 이제 맞춰서 산 거라서. 느낌이 8카를 깨고 다시. 요거는 약간 한 번 더 깨고. 3, 5? 3, 5? 요거 있는 걸로 깨서 복구가 8카 되면, 아, 복구 8카 됐으면 좋은데. 까비. 왔다 갔다 해, 재물을. 재물을 약간 왔다 갔다 해. 스킵하지 마. 렉 걸렸다. 4복. 아, 나 X한다, 이거, 씨. 아, 잠깐만, 이러면 안 되는데. 나 이거 사나. 아, 두 방만 깨고 와야 돼, 그러면? 아, 좀 오반데. 먹방은 안 합니다. 아, 큰일 났네, 이거. 4복. 아, 이게 아닌데. 아, 큰일 났네, 이거. 나는 요게 깨진 다음에 그 다음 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. 요거 하나 깨지고, 요거 하나 깨진 다음에 그 다음 7카 깨는 게 좋을 것 같은데. 5복. 이런 거 1복 만들고. 그렇지! 그 다음 마지막 데니스 수아레즈 깨고 가자. 갈게, 줄분. 마지막! 됐어. 마지막 끝났어. 제가 저번에 이러면서 리디거를 붙였어요. 치카 놓고 금방 갔다 옵니다. 가자. 이번에 붙는다. 이 정도 튕긴 거면 렉스는 줄만해. 살짝 사인 한 번만 줘. 파비뉴야. 지금이다. 지금이다. 제발 한 번만. 감! 나이스! 드디어 오늘 금카를 또 붙였다. 드디어! <laughs> 와, 씨. 역시 77 복구 넣어야 돼, 진짜. 어? 7가 복구로 넣어야 돼. 요즘 7, 7이 잘 붙어, 진짜. 어? 아니, 진짜 많이 튕겨야 돼, 금카는. 야, 오랜만에 금카 붙였어, 또. 아, 오랜만에 금카 붙였다, 진짜. 와. 진짜 요즘 77이 잘 붙나? 이제 금카 6복이 아닌 것 같아, 여러분들. 요즘 77 잘 붙는 것 같아. 맞죠? 복구 7카 넣는 게 조금 잘 붙는 것 같아. 아, 이거 구하기 힘들다 보네, 이거. 이거 쥐분 쓰실 거야, 아마, 쥐분.
하도 붙여주시더니 19챔 파비뉴 8카를.
아유, 맞죠, 형님. 형님 이거 쓰시는 거죠? 아니면 뭐 저 형님 1빠신가요, 형님? 와. 형님 감사합니다. 우리 푸인 형님. 감사합니다. 진짜 오늘 드디어 금카 라 풀었다. 아, 내가 진짜 3일 동안 금카 못 붙이면 이거 진짜 안 돼. 이 금카 락 풀었다, 여러분들. 아, 다행이다.